놀랍게, 심플하게 일상을 바꿔놓을 새로운 대한민국 넘버원 디지털 뱅킹 KB스타뱅킹. 빠르게, 짜릿하게 일상을 바꿔놓을 새로운 대한민국 넘버원 디지털 뱅킹 KB스타뱅킹.
안심이다.
그래, 안심.
출출함에 쫓길 땐 BBQ 황금올리브 속안심이.
치킨의 기준 1588 9282 BBQ.
와, 달이 참 크다. 그치?
그래. 다리
진짜 크지? 큼지막한 맛이 필요할 땐 BBQ 자메이카 통다리구이가
치킨의 기준 1588 9282 BBQ.
꼬꼬꼬대 치킨이 울어. 바다 건너 코코넛 보고 싶어. 코코코넛 치킨을 만나 올리브유에 풍덩 빠졌어. 바삭해 바삭해 달콤달콤 건강 건강 딱 좋아.
몸에 좋은 코코넛을 입혀 올리브유에 딱! BBQ 꼬꼬넛 치킨.
빠졌어 빠졌어 마침내 인생 치킨 찾았어.
치킨의 기준 1588 9282 BBQ.
야, 여기 습기가 많아.
그치? 아리야, 제습기 좀 켜줘.
제습기를 켰어요.
메마른 내 감성에 물을 줄 시간이네. 레베카, 분위기 있는 음악 좀 들려줘.
분위기 있는 음악 들려드릴게요.
나 오늘부터 다이어트 할 거다.
아, 정말? 크리스탈 BBQ 시켜줘.
BBQ 황금 올리브 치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크리스탈 도미노 피자 시켜줘.
온국민 인공지능 플랫폼 누구.
다녀오겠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쏟아지는 졸업 입학 선물 대축제! T월드 다녀오겠습니다. 방탄소년단 피규어와 특급 선물, 요금 할인 받으러
T월드로 오세요. I guarantee variety 오직 SKT에서만. I guarantee variety 오직 SKT에서만. 내 손에 전화기를 쳐다보는 눈빛들이 달라. 내 윙크처럼 달콤하게 AA색 컬러. 날 따라올 수 있는 번호 따라와. 또 한 번 미친 존재감.
널찍하니 참 볼만하지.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다 불만 없지. 더 넓은 세상을 갤럭시 Y.
Photographer 저리 가라지 사진들 좀 봐. 옛날처럼 얇고 가벼워 LG X5. I guarantee variety 오직 SKT에서만.
Put 'em up, put 'em up, put 'em up, yeah.
I guarantee variety 오직 SKT에서만.
오직 SKT에서만 만날 수 있지.
And this blaze, blaze, blaze 난 멈출 수가 없어. 또 blaze, blaze, blaze 난 감출 수가 없어. 내 곁에 네가 있잖아 my blaze. 진짜 나를 찾아갈 거야
준비됐지? 유쾌한 일탈. It's Blaze time.
형, 내일 바빠?
바쁘지! 아리야, 내일 스케줄 좀 알려줘.
12월 24일 토요일 등록된 일정이 없습니다.
아리야, 오늘 날씨 어때?
현재 눈이 오고 있습니다. 대설주의보가 내려졌으니 눈길 조심하세요.
아 진짜. 아리야, BTV 좀 틀어줘.
BTV를 켰습니다.
뽀로로 틀어줘!
온국민 인공지능 플랫폼 누구.
자, 주목, 주목! 더받고 득템 중 대박초 입학을 환영합니다. 우리 학교에는 엄격하고 남다른 규칙이 있습니다. 첫째, 모든 학생은 선물을 받아가야만 합니다. 둘째, 숙제를 마친 학생이라면 꼭 데이터를 받아가십시오.
셋째, 반드시 더 주세요, 더 주세요. 선물을 더, 더 요구해야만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더 받고 득템하고 대박나는 자랑스러운 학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평범한 학교라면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세상에 없던 득템 학교에 지금 바로 입학하세요.